미야옹 미야옹 으르렁 크르렁 한바탕 우당탕 하고 쿨쿨 발그락 불그락 새초롬 쪼로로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. 모든 게 지 맘대로인 종아리 공주병 걸린 새침한 랑이 끄덕끄덕 어리버리 유딩 느긋한 순돌 시크한 아가 바람 잘 날 없는 하루하루 좋았다 미웠다 또 돌아졌다. 안돼 안돼 더 이상은 안돼 엉망진창 발자국들. 미야옹 미야옹 으르렁 크르렁 한바탕 우당탕 하고 쿨쿨 발그락 불그락 새초롬 쪼로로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. 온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만의 이야기들. 바람 잘 날 없는 하루하루 좋았다 미웠다 또 돌아졌다. 안돼 안돼 더 이상은 안돼 엉망진창 발자국들. 미야옹 미야옹 으르렁 크르렁 한바탕 우당탕 하고 쿨쿨 발그락 불그락 새초롬 쪼로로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. 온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만의 이야기들 지켜봐 괴발개발.
벼룩시장에서.
괜찮아요?
괜찮아. 냄새를 못 맡아서 그러지.
어머, 어머. 개가 사람을 구해요. 완전 멋있다.
응? 쟤네들 나랑 친척인데 도둑도 잡고 불에도 막 뛰어들고 겁도 없네.
정말 멋있어요. 순돌 오빠랑 유딩 오빠도 저런 거 할 수 있을...
잘도 하겠다.
그래도 순돌 오빠는 똑똑하니까.
응? 저거 봐라, 가관이다, 가관.
어?
말을 말자, 말을 마. 응?
얘들아, 공원에 벼룩시장 열렸다는데 가볼래?
우와, 재밌겠다. 언니, 같이 가요.
와, 여기구나. <laughs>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.
뭐? 어머, 언니, 저 고양이 좀 봐요. 무지 잘생겼어요.
정말 그러네. 내가 개만 아니었어도.
순돌 오빠 저기 봐요.
참 못났다, 못났어.
와, 예쁘다.
배고파, 배고파, 배고파. 이렇게 어수선한데 넌 밥 생각이 나냐?
응?
이 냄새는 도둑 냄새야.
도둑 냄새야? 어, 도둑.
어? 뭐 하는 거지?
몰라요.
<laughs> 아.
이건 얼마예요?
<laughs>
네, 그걸로 주세요.
아. 빙고.
응?
뭐야? 깜짝 놀랐네. 에츄!
어머, 죄송해요. 아, 순돌아, 갑자기 왜 그래?
아니, 저렇게 사나운 개를 데리고 나오면 어떡해? 어머, 이빨 봐봐. 어?
어허, 아가씨, 잘못하다간 사람 다치겠어요. 어떻게 좀 해봐요. 어?
네, 죄송합니다. 원래는 얌전한데요.
맞아, 도둑이라고.
도둑이야, 도둑! 경찰, 경찰!
도둑? 어? 뜬금없이 웬 도둑? 하여튼.
그만 가볼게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얘들아, 왜 그래?
주의 좀 해주세요. 아, 주말에 일하는 것도 억울한데. 응? 아, 학생, 여기서 자전거 타면 안 돼.
잘들 한다. 공원까지 와서 뭐 하는 거야? 창피하게.
오빠들 오늘 왜 그래? 이렇게 밝은데 도둑이 어딨어?
아니야, 분명 도둑이라고.
맞아, 전에 우리 집에 들었던 도둑이라고. 너희 냄새도 못 맡냐?
얘들아,
어?
어?
나왔어.
지갑을 훔쳐갔어!
많이 기다렸어?
지갑 도둑 맞은 것도 모르고 뭐가 좋아서 웃는 거야, 진짜!
화장실에 사람이 많더라고. 어? 안 돼! 얘들아, 어디가?
에치! 아유, 코가 왜 이리 간지럽지? 에?
확실해? 이 우유 냄새. 분명 그때 그 도둑이 맞아.
어떡하지? 확 공격해?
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아까처럼 우리만 불리해져.
그러면?
도둑이 지갑을 훔치는 순간 사람들이 보게 해야 해.
좋은 생각이야. 졸졸 따라다니는 건 싫지만 간다. 출발!
도대체 얘들이 어디 간 거지? 순돌아, 아가야, 유딩아!
자, 아직 잠깐 기다려.
지금 공격할까?
<laughs>
저것 봐.
훔친다.
어? 지금 공격할까?
지금?
아니, 조금만 더.
그럼 도대체 언제?
빙고.
그래, 바로 지금이야!
어? 에치! 어? 뭐야?
여기요!
에치!
여기 지갑 도둑이에요!
에치!
얘들아, 얘들아, 너희 오늘 정말 왜 그래?
에치! 아, 누가 얘네 좀. 에치!
정말 죄송합니다.
진짜 잡았어.
도둑이야, 도둑! 지갑 도둑이라고!
이런 순돌이가 아니라 도둑을 잡으라고!
도둑을 잡아야지. 왜 우리를 잡는 건데?
오빠들 좀 더 힘내요.
얘들아, 좀.
아, 저 뭐야? 살려줘!
아, 뭐야? 아무것도 없잖아.
아추! 내가 정말 주말 근무를 다시 하나 봐라. 아이고.
정말 죄송해요. 원래 이런 애들이 아닌데.
아, 원래고 자시고 가네. 아가씨가 데리고 온 동물들이니 아가씨가 책임져요. 저 청년은 다치기도 한 것 같은데 괜찮아요? 내가 경찰서에 연락을... 아니에요. 뭘 이런 일로 경찰을... 에추! 그냥 넘어가시죠. 원래 동물들은 가끔 흥분하잖아요. 그렇죠? 아, 화장품을 잘못 발랐나? <laughs> 에추!
정말 죄송해요. 옷값은 제가 물어드릴게요.
<laughs> 아, 그럼 옷값만 좀 챙겨주세요. 에추! 그런데 이게 명품이라.
네, 연락 주시면 제가 꼭. 그런데 그 위에 고양이 좀.
아, 자자자, 그럼 다 해결인 거죠? 아, 그럼 전 이만 가봐야 해서. <laughs> 에추! 아, 그런데 머리 위에 고양이는...
그러고 보니
아까부터 머리 위가 떨어져! 떨어지라고! 이런...
저건...
여보세요? 경찰서죠?
<laughs> 다음 주에 표창장 받으러 오래. 강아지나 고양이 옆으로 표창장 나오는 건 처음이라지 뭐니? 이러다가 신문에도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
언니, 제가 오늘 느낀 게 있는데요.
그래, 나도 느꼈어.
어머, 정말요? 뭔데요?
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는 없다. 그러니까 좀 마음에 안 든다고 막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지.
전 저한테 멋진 가족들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.
어?
오빠들이 열심히 달리고 싸우는 걸 보고 그렇게 느꼈어요.
오늘 조금 멋있기는 했어. 아우, 다리 아파! 나 그만 걸을래! 나 좀 안고 가!
아유, 예쁜 것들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나 좀 안고 가라니까!
나 배고파.
온 세상 모든 곳이 놀이터가 되지. 매일매일이 신나는 모험. 오늘은 어디, 내일은 누구? 재밌게 놀다 보면 하루가 가지. 얼굴도 생김새도 모두 다르지만 사고를 칠 땐 우린 너무 잘 통하지. 오늘은 어디, 내일은 또 누구? 즐겁게 놀다 보면 배가 고파지지. 랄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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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라 빠랄랄라 빠랄랄라 어울리진 않지만 너무 멋진 우리는 좋은 친구. 못 말리는 사고뭉치 그래도 우리는 하나. 라파 랄랄랄라 빠랄랄라 빠랄랄라 라파 랄랄랄라 빠랄랄라 빠랄랄라 라 어울리진 않지만 너무 멋진 우리는 좋은 친구.